안녕하세요, 주주님들. 늘 주주님들의 재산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주소연입니다. 오늘 12월 11일 핀텔 같이 한번 볼 건데요. 자, 지금 주주님들 고점 찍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흔들더니만 길다란 장대 음봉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끝없는 하락을 하고 있어요. 자, 이런 상황 보시는 주주님들 많이 답답하시고 좀 불안하실 건데요. 자, 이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왜냐면요. 지금 이 핀텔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. 자, 제가 먼저 확인을 해보니 이 내용들 어마어마합니다. 너무너무 급한 내용이라서 한시라도 빨리 주주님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요. 빠르게 받아보셔서 어떠한 내용인지 이거 꼭 확인하시고 자, 준비하고 계셔야 돼요. 자, 주주님들 지금 이 핀텔 관련해서요. 왜 이렇게까지 지금 세력들 누르고 있는지 제가 영상에서 하나하나 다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요. 이렇게 알려드리면 유튜브 쪽에서 좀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요. 이 핀텔 관련된 모든 내용들 자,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. 이거 빠르게 받아보셔서 준비하고 계셔야 되겠죠? 010-2718-9452 핀텔. 자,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두 글자 남겨주세요. 뭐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간은 상관없어요. 자, 제가 하나하나 직접 확인하고 자, 보내드릴 건데요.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정보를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놓고 답장으로는 금전적인 요구하는 거 아니냐, 자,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자, 제가 미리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정보 무료 맞습니다. 100% 무료 맞아요. 자, 그리고 주주님들 서두르고 조급하면 우리가 지는 게임이 바로 이 주식시장이에요. 자, 이 세력들 어디까지 끌어내리면서 자, 누를지는 잘 모르시겠지만요. 이 정보 받아보시고 자, 포기하지 않으시면요. 이 세력들이 전 고점 지나서요. 자, 신고점까지 올려줄 겁니다. 얼마 안 남았어요. 이거 잘 지켜보시고 타이밍만 제대로 잡으시면 되시거든요. 자, 그리고 주주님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인데요. 저는 이 주주님들의 판단을 도와드리는 거지 뭐 여기서 매수를 해라, 여기서 매도를 해라 이러는 사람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각자의 투자금이라든가 상황에 따라 대응 전략은 다르거든요.
주주님들 상황에 맞춘 이 전략이 자, 필요하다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. 정보 무료 맞고요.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비롯해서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요. 010-2718-9452 핀텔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세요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. 주주님들, 제가 이렇게 영상을 공유해 드리는 이유인데요. 자, 저는 늘 같은 마음이에요. 저도 겪어봤거든요. 자, 주주님들 최대한 잃지 않도록, 자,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돕는 이 마음으로 하루하루 자, 시장을 보고 이렇게 영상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. 자, 지금은요. 혼자 판단하기 어려운 시장이에요. 어느 누구나 지금 다 불안하거든요. 하지만 주주님들, 자, 혼자 힘들게 두지 않을 거예요, 제가. 그러니까 궁금하신 부분이나 상담하실 부분 있으시면 자, 뭐든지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010-2718-9452 핀텔. 자, 제가 직접 확인하고요. 자, 직접 답변 드리고 있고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. 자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자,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주주님들께요. 제가 소액으로도 자금을 늘릴 수 있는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. 자, 당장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 세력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. 자, 갑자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어떻게 찾고 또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가격에서 매도를 할지 궁금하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자, 지금부터 제가 주주님들께 급등 종목 공유해 드릴 건데요. 자, 10월과 11월 단기적인 이 급등 구간에서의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자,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. 먼저 제가 공유해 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. 자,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이에요. 정말 이 어마어마하게 7연상이라는 상승 랠리를 이어가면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줬죠. 자, 그리고 이 HJ중공업 역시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. 자, 이때 제 정보 받아보신 분들 정말 엄청나게 수익 보셨는데요. 지금 이 다른 종목에 물려서 자, 힘드신 분들, 그리고 생활 자금이라든가 자녀 유학비, 뭐 결혼 자금 등등 진짜 돈 들어갈 일이 너무 많잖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 볼 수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수익 보실 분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. 010-2718-9452, 010-2718-9452 돈방석. 자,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. 자, 문자 주신 분들에게 이 급등 종목과 이 추천 매수가와 목표가 딱 세 가지 순차적으로 빠르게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빠르게 확인하셔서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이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다리가 없고 깨져 있어요. 부서졌어요. 근데 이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돌다리를 밟으면 어떻게 돼요? 당연히 떨어지겠죠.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. 근데 이 없었던 돌다리가 어떻게 다시 생긴다라면은 이 돌다리를 다시 한번 밟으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. 자, 그 돌다리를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제가 그 돌다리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. 자, 주주님들도 하실 수 있어요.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이 종목명하고 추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딱 세 줄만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세 글자 남겨주셔서요. 이 급등 전 이 세력들의 출발 신호 확인하시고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 돈방석 딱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. 저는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채널이 잘 성장해서 또 다른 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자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